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이 좀 잦아들었지요. 아까 엄청 쏟아졌거든요. 엄청나서 지금 물을 머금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미끄러운데 여러분 오고 갈 때 안전하게 조심해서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외로울 때가 있어요. 어떤 일을 할 때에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돈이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물질적인 후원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누군가가 옆에 있어서 같이 대화 나누고 그리고 다시 무슨 의논하고, 내 지혜와 내 능력을 가지고 어떤 일을 처리하기에는 버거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 어떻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사실 에덴에서 아레오바고에서 설교할 때, 아데네에 머무는 동안, 그리고 고린도에 와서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힘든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없었습니다. 같이 좀 있어야 마음이 모아지고 힘들 때 대화도 나누고 지칠 때에 좀 당신 좀 나가서 좀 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함께했던 사람, 지금 데살로니가 베레아를 거쳐서 아덴을 거쳐서 고린도까지 왔는데, 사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 유대인들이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바울 혼자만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덴에 머무르는 동안 이 디모데와 실라, 누가 이런 사람들은 지금 아직도 이 베레아나 데살로니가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게 혼자 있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강력하게 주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덴에서도 이 바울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돌아다녀 보면서 신전들을 보고 그리고 우상이 가득한 도시를 보면서 분이 났지만 실제로 그들에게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지는 못했던 겁니다. 아레오바고 설교에서도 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이야기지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리고 자세히 설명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또 전했다 할지라도 이 결과물이 그렇게 풍성하지 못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거기 머물지 못하고 고린도에 갔는데 다행히 고린도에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누굽니까? 아굴라입니다. 그래서 아굴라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안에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두 부부가 바울에게 천군만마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로마에 머물렀었는데 클라우디오 황제 때에 이 로마인들을, 이 아, 자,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추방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자기네들끼리 율법 가지고 싸우니까 아예 너네들 다 로마에서 나가라. 이게 추방을 해가지고 이 사람도 유대인인 고로 로마를 떠나서 고린도에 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텐트 만드는 사람. 텐트 메이커라고 그러죠. 사도 바울도 다소에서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었던 겁니다. 아마 사도 바울의 아버지가 이 텐트 만드는 일의 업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텐트 만드는 일은 이 텐트를 누가 써요? 군인들이 씁니다. 군인들이 쓰니까 군부대가 있는 곳에 이제 로마 군부대가 주둔하는 인근에 이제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그 수리도 해주고 새로 만들어주기도 하고 하면서 사업을 했던 거죠. 근데 바울하고 아굴라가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금방 친해질 수 있었고, 또 가까이 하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정말 신실한 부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과 이 바울이 고린도에 머무는 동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함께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죠. 근데 그러는 동안에 여기 디모데와 실라가 마케도니아로부터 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나게 되죠. 여러분, 디모데하고 실라가 오니까 바울이요 힘이 나는 거예요. 바울을 생각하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바울은 워낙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말로든 어떤 의지로든 어떤 상황에서도 지지 않는 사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가서 자기의 의를 이루는, 자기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해를 받더라도 죽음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나 강력한 사람인가 알 수 있지요. 이게 바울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하고는 많이 다른 사람 같다. 근데 바울이 너무 강하니까 주변 사람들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나바나 또 베드로 같은 경우도 대놓고 베드로 같은 경우도 책망하고 바나바하고도 갈등을 일으켜서 결국 헤어지는 그 모습이 뭐냐면 자기 의지를 꺾지 않거든요. 그만큼 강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고린도나 아덴에서 이 바울의 태도를 보면 정말 무기력하고 정말 외롭고 정말 힘이 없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바울도 인간이구나. 그렇죠? 바울도 지칠 때가 있구나. 아, 바울도 외로울 때가 있구나. 그 생각을 하면 이게 목회를 하는 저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아, 바울도 그럴 때가 있다면 나도 그럴 때 있죠. 그리고 엘리야 같은 경우도 저 남방까지 도망가서 거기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는 그 모습을 보면, 아, 저 사람이 바로 인간이구나. 근데 그런 인간을, 그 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근데 그 약한 자를 들어 쓰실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들어 쓰시는가? 오늘 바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한 가지는요, 외롭고 힘들 때 사람을 만나게 합니다. 사람을 붙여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일을 할 때도 외로울 때가 있어요. 아, 이거 하려고 하는데 좀 누가 좀 도와줬으면 같이 좋겠는데, 누가 좀 함께하면 좀 힘이 나서 할 텐데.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고 함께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건 여러 사람이 함께 해야 되는데 이 마음이 모으기가 참 어렵고 실제로 하려, 이게 이제 누가 할 수 있는가 둘러보면 할 만한 사람이 없고 이게 힘들어요. 근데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누군가를 보내주세요. 누군가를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그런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난 것, 바울에게 고린도의 사역이 일 년 반 정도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바울이 사실 한 곳에 가서 오래 머물지 않거든요. 오래 머물지 않고 거기서 열심히 복음 전해 사람들이 모아지면 또 다른 도시로 가고 다른 도시로 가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은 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한 삼 년 정도 머무는 그런 일이 있었지. 근데 여기 사도 바울에게 이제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리고 디모데와 실라가 오면서 사도 바울이 힘이 나니까 여기 한번 볼까요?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보죠. 오 절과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케도니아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여러분, 디모데와 실라가 오기 전에도 유대인들이 예수 전하는 거에 대해서 비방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엄청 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바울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대응하지 않았어요. 왜? 혼자였거든요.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었어도 사실 같이 사역하던 디모데, 실라, 누가 이런 사람들이 같이 있을 때하고는 달랐던 겁니다. 그들이 딱 와서 모이니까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나서 강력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할 때에 바울이 그들에 대해서 그냥 조용히 그냥 대충 묻어서 넘어가지 않고 당당하게 딱 나서서 그들을 떠나겠다라고 말하고 바로 옆에 있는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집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은혜를 주시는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바울이 이렇게 이제 대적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우상숭배도 너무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강하고, 그래서 고린도 전서 후서를 읽다 보면 고린도라고 하는 이 도시의 특징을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적, 기독교적 사고로 볼 때 이 도시는 정말 정말 힘든 도시입니다. 기독교 가치와는 전혀 반대인 우상숭배가 강력하고 세상 쾌락이라고 하는 모든 쾌락들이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다 모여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디모데, 실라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주세요. 여기 한번 볼까요? 구 절 십 절 한번 읽어보죠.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목회를 할 때도 그런 것 같아요. 목회를 할 때도 이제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꼭 말씀을 주셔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건축할 때 계속해서 힘든 상황에서 주님은 늘 기도하고 조금 있다 보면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러분, 이 책임지고요, 이렇게 건축 돈 이렇게 조달해야 되고 여기저기 이거 메꿔야 되고 만들어가야 되는 입장에서는요 정말 정말 힘들거든요. 누구한테 이걸 얘기해요? 그렇잖아요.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서 그 제가 건축하는 동안 계속 그 말씀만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 말씀만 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건축을 할 수 있었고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녀 때문에 힘들 때, 돈 때문에 힘들 때, 그리고 회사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누구와 인간관계 때문에 참 고통스러울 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는 말씀을 읽는 겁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이 문제를 안고 말씀을 읽다 보면 이 말씀 정말 기가 막히게 그 말씀으로 내 마음에 꽂혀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그 말씀이 나의 어떤 꽉 막혔던 길을 열어가는 빛이 되기도 해요. 사도 바울 역시 고린도에서 어렵고 힘들 때, 마음이 무거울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해라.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말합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 타락한 도시, 우상숭배가 가득한 도시, 환락의 도시, 거기에 죄 백성들이 있으면 얼마나 있을까? 누가 예수를 믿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분명한 비전을 주십니다. 이 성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할렐루야. 오늘 빛된 교회를 통해서 계속 전도하게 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실 텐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의 마음에 늘 주세요. 이 지역에 빛된교회 성도들이 많으님이라. 할렐루야. 빛된교회 성도들이 많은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지 않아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지 않아서, 우리가 그들과 접촉하지 않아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황하는, 우리가 전도해 보니까 알 수 있잖아요. 전도지 가지고 오잖아요. 우리가 나눠줬던 그 전도지 가지고 교회 쫓아와요. 여러분, 우리 빛된교회 성도들이 이 지역에 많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누가 우리 교회 성도일까? 그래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 보면 주의 역사가 만들어지는 줄 믿습니다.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사람을 붙여주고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면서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게 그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데, 여러분 어려울 때, 외로울 때 사람을 보내줘서 그 사람으로 그 지나가던 사람이 한마디 한 그것 때문에 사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려움이 있어 막 절절절절 매는데 누군가가 와서 도와드릴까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 곁에 여러분을 홀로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는 것 꼭 믿으시고 그 말씀 꼭 붙잡고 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